The sun burned out today. Tomorrow's just another day. So far away, when everything's so cold and gray. Awake in a daze.
소규모 교전, 뭐 대규모 교전 다 좋았어요, 이경민은요.
그렇죠. 뭐 여기에서 일단은 dragoon으로 이 탱크를 잡아주는 이런 판단도 정말 이경민 선수의 그런 과감성이 돋보이는 그런 장면이었고요.
네.
네, 그렇죠. 사실 여기서 경기 이경민 선수의 입장에서는 예, 본인이 거의 잡았다라는 생각이 좀 들만한 그런 장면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경민 선수, 아, 오늘 경기가 잘 풀렸습니다.
네.
그렇죠?
아, 잘 풀리기보다 그냥 어, 어거지로 이긴 것 같아요.
아, 어, 어거지름으로 실력으로?
아니, 그냥 사, 상황이 너무 좋아갖고 처음에.
<laughs>
혹시 command center 체력 남은 거 확인하셨나요?
네, 저 계속 신경 썼거든요.
어, 근데 왜 여기서 어택을 안 하길래 여기서?
아, 드라 한 마리로 신경 쓰고 있어요. 근데,
걔 하나로요? 아, 이거 천오백분의 일까지 떨어졌었거든요.
일 남았었어요, 일.
네, 진짜 어이없어요.
네. <laughs> 아, 근데 경기 다 끝난 다음에 얼마나 기분 좋았는지 이렇게 자주 안 나오는 세레머니인데 그 사방에, 어, 이경민 선수 입술을 뿌렸거든요? 그건 어떤 의미입니까? 키스하고 싶습니까? <laughs> 최근에 키스한 지 오래돼서 한번 키스를 하고 싶다 그런 건가요?
아, 없지 않아 있고, 그거.
<laughs>
아, 그냥, 예, 그냥 세레머니 하는 게 조, 좋아요.
부정하진 않네요.
세레머니 하면 이긴당 상상도 하게 되고 하고. 그냥, 예, 기뻐서 그냥 표출한 거예요.
아, 상상도 하고. 네.
네.
아, 뭐 경기가 최근에 뭐 팀도 이 연패, 그 본인도 좀 성적이 좀 안 좋았는데, 아, 진짜 좀 스트레스가 좀 풀렸습니까?
어, 아니, 지금 저희가 받은 스트레스에 비하면 지금 일 승 했다고 풀릴 스트레스가 아닌 것 같아요.
아, 에스케이텔레콤 이렇게 이 연패 하면서, 어, 일 위 자리도 그냥 고스란히 안겨드렸거든요. 그때 팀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네. 네, 망신창이요.
<laughs> 만신창이에요. <laughs> 네. 그 만신창의 분위기에서 어제 또 이재호 코치가 결혼하지 않았습니까? 어제 결혼 전 어제 뭐 중계 때문에 못 갔는데 어때 잘, 잘 됐나요?
네.
잘 끝났나요?
네, 그걸로 풀렸어요. 네.
<laughs> 뭐, 뭐, 뭐라고요?
네, 그, 그것 때문에 풀렸답니다. 어제 이재훈 코치의 결혼 때문에 팀 내 분위기가 좀 다시 한번 좀 좋아진 것 같네요.
아, 네. 아,
아니, 네, 저, 저희 분위기는 좋은데 그냥 저희가 너무 못하다 보니까 좀 답답했어요.
네.
아,
네.
어제 사회는 강민이 보고 축가는 박, 그, 박태민 해설위원이 했다 그러는데 사회 강민이 잘 보던가요?
네, 되게 재밌게 다, 잘 진행하시던데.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박태민 해설위원님은 워낙 원래 노래 잘 부르셔갖고, 네.
어, 네. 어, 자, 그, 오늘 이재호 코치는 신혼여행 바로 안 간다면서 지금 어디 있습니까? 오늘 뭐 경기장 왔나요?
음, 저도 몰라요. 그냥 와이프랑 잘 지내겠죠.
<laughs> 어디 갔는지 몰라요?
네.
네. 새 신랑이어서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그냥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네, 어제 결혼, 어, 네. 어, 어제, 어제 첫날 밤 보냈으니 어디 뭐 잘 있겠죠. 예. 어, <laughs> 자, 이재호 코치에게, 야, 보고는 있을 거 아니야, 지금. 아, 모르죠, 또 신혼이라. 뭐 안 볼 수도 있는데, 아무 생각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축하한다는 말씀이라 한마디 좀, 이재호 코치에게, 네.
어, 재훈이 형 이제 장가 가셨으니까 화이팅 하시고,
뭘, 뭐라, 본인이나, 본인
뭘 화이팅해요?
아니,
화이팅해서 좀 팀 좀 이기게 힘 좀 써요. 뭐, 나 뭐 화이팅.
그냥 장가 가셨으니까 저희도 열심히 해서 좋은 사람 돼서 장가 갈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반드시 열심히 해서 좋은 사람 되고, 그래서 장가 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경민 선수 오늘 멋진 경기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결국 사실 그 게이머들이 경기 열심히 하는 거, 어, 좋은 사람, 능력 있는 사람, 훌륭한 사람들 장가 잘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결, 궁극적으로는 예, 그런 목표가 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이경민 선수는 아주 멀리까지도 내다보면서 현실적인 남자네요.
네. 아, 진짜 SKT랑 이 연패한 다음에 팀 분위기가 만신창이가 되긴 됐었군요. 좋을 리가 없겠죠. 그 분위기 바꿔야 됩니다. 자, 이 세트에 나서는 선수들을 만나보도록 하죠. 일 라운드 초중반에 거의 뭐 정말 퍼펙트한 모습 보여줬던 이 삼성전자의 대표 토스 허영무가 나옵니다. 근데 최근에는 안 좋아요.
예, 그렇죠. 일 라운드 중반까지는 분위기가 정말 좋았는데 어, 최근에 이 공군과 KT에게 연달아 패배를 하면서 팀도 같이 연패 중인 그런 허영무 선수입니다. 정말 이 삼성전자 칸에서 이 프로토스의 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허영무와 송병구 선수는 꼭 승리를 거둬줘야 됩니다.
아, 그럼요. 뱅어가 일단 뭘 좀 해줘야 아, 경기를 풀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더욱이 첫 경기까지 자, 테란이 패한 상태이기 때문에 뱅어 반드시 승리를 해야 기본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저격능선에서 이 허영무 서울 선수는 누구일지? 아, 근데 또 김동우 감독의 또 심틀이 나온 거, 김동우 감독 나름의 심틀이 나온 걸 김정우 박아놨어요.
네. 네, 역시나 상성 종족에 맞게 이번 경기에서도 김정우 선수가 나와줬고, 일단 CJ 엔투스가 지금도 전반적인 저그 랭킹에서 일 위입니다. 하지만 최근 일곱 경기 기준 이 승 오 패하면서 분위기가 좀 저조해졌거든요. 이럴 때 김정우 선수가 다시 한번 비상하면서 팀의 분위기를 이끌어줘야겠죠.
네. 자, CJ의 일 라운드 완전 일 등. 이 모습은 부하 돌아온, 어, 매정우의 힘이 컸었거든요. 자, 과연 오늘 어떤 모습 보일 것인지. 더욱 팀이 이 연패했으니까, 그리고 또 이정 코치가 어제 결혼도 했는데 한번 축하 선물 크게 한번 날려줘야죠. 저격능선 경기 재미 끝났습니다. 가겠습니다. 경기 시작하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허영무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곳이에요. 파란색 토스.
어제 김택용 선수의 승패가 팀의 승패와 같은 그 흐름으로 간다 말씀드렸는데 허영무도 최근 그렇다고 하고요.
예, 허영무, 뭐 송병구 선수가 마찬가지죠. 이 두 명이 한 일곱 번이었나요? 그 중에 한 번 빼고는 전부 다 예, 자신들의 승리가 이제 뭐 팀의 승리를 이끄는 뭐 그런 뭐 역할을 좀 했었는데 예, 그만큼 허영무 선수가 예전과는 다르게 송병구 선수와 뭐 한 명을 이기고 한 명을 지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제는 같이 이기면서 분위기를 좋게 만들었었습니다.
그럼요. 한 명만 가지고는 안 돼요. 아, 그리고 송병구 선수의 데뷔 칠 년 아, 축하하는 의미로 많은 그 팬들께서 오늘 잔치상 만들어주셨고요. 아, 이제 팬분 원하셨던 그 캐리어, 케이크 캐리어.
네. 나오나요?
네. 좀 이겨, 아, 저건 칠 주년인데요.
네.
저, 저걸 캐리어라고 하진
그렇죠.
어...
않으시겠죠?
이 안에 캐리어가 숨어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건, 네, 저건 유에프오 수준인데요, 저거는?
네. <laughs> 예, 여기서는
설마 뭐 여행용 가방 캐리어는 아니겠죠?
네.
네, 여기서 이제 육안으로 확인은 좀
<laughs>
네.
어려운데,
네.
저희가 잘 못 알아보겠네요.
예, 일단은. <laughs>
어.
죄송합니다.
일단은 원래 송병구 선수 하면 송병구 선수가, 선수 자체가 곧 캐리어 아니겠습니까?
예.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저희도, 저희도 그냥 막 억지로 포장 막 해야 돼요.
<laughs>
어, 왜냐면 저희가 받아먹은 게 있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받아주신 게 있기 때문에 먹은 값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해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설마 케이크 바로 앞에 앉아있는 송병구 선수가 캐리어를 상징하는 건 아닐까요?
어, 아, 그 얘기 했잖아요, 지금.
아,
<laughs>
아,
진짜.
그 얘기해서 사방 욕먹고 있잖아요. 게시판에 욕먹는 소리 안 들려요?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아, 김정민 욕 먹어요.
아, 저기, 어, 지금 이제
<laughs>
<laughs>
일 절까지는 받아줬는데,
본인만 욕먹는 게 아니에요.
아,
네.
이렇게 이 절까지 치고 나오면 정말 당황스러워 죽겠습니다.
네. 어, 두 번 죽이는 거예요.
일단, 네.
네.
일단 송병구 선수.
네. 예, 일단은 허영무 선수가 이번 시즌 유일하게 저그에게 패한 것이 김정우 선수고 상대 전적에서도 이 대 사로 예, 열, 열세이기 때문에 어, 이 김정우 선수가 어, 김정우 선수도 근데 이번 시즌에 유일하게 이 패가 다 토스였어요. 예, 그래서 토스전에 대한 그런 좀 감각은 좀 안 좋다. 김동우 감독 입장에서도 아직까지 전성기 때의 그런 기량이 아니다라고 표현한 것이 제가 볼 땐 이 토스전 때문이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경기가 정말 예측하기 힘들고 허영무 선수가 나온 위치가 유일하게 이 맵에서 두 군데 위치가 언덕, 앞마당 그 올라가는 언덕이 넓거든요. 어, 다섯 시와 한 열한 시. 그 중에 다섯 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언덕 지역을 잡는 플레이를 만약에 김정우가 했을 때 허영무 선수, 어, 꽤나 애를 써야 될 수도 있어요.
네, 그것이 이제 경기에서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예.
김윤중 선수가, 아, 예. 예, 정윤종 선수가, 정신이 없네요, 오늘.
정윤종 선수? 예. <laughs> 예.
네, 정윤종 선수가 언덕에 러커 조이기 당하면서 바깥쪽 구경도 못하고 경기를 졌던 적이 있거든요.
예. 그렇죠. 김민철 선수에게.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이 다섯 시 지역에 한 번 러커만 조여지게 되면 그때부터 정신 못 차립니다.
아, 그럼요.
예. 일단은 육링을 찍어서 예, 압박을 하겠다는 생각인데, 예, 일단 캐논 타이밍 좋고 probe 두 개 더 나와야죠.
네, 일단은 안전하게 잘 막아주면서 왼쪽 길 막아주는 것도 좋고, probe가 나오지 않을 거면 말씀하신 대로 캐논을 두 개 빠르게 짓거나 일단은 뭐 이 두 가지 정도 하나의 판단할 수가 있는데, 일단 허영무 선수 초반 잘 넘기는 것이 역시나 중요하겠죠.
예, 그렇죠. 딱, 예. 그렇죠. 예. 자, 예, 예. 여기서 일단은 허영무 선수가 이 probe 중에서 만약에 한 기라도 빼잖아요. 그러면은 김정우 선수 바로 들어갑니다. 캐논 하나 짓고 이렇게 예, 프로토스가 좀 배짱을 부리면은 저그 입장에서 저글링 여섯 개 생산했는데 아, 기분이 나빠요. 이거는 빼는 순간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자, 옵저버가, 아, overlord가 다 보고 있습니다. 혹시 빼면 들어갈까 하고 보는 듯. 자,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일단 CJ 입장에서는 이 저격 능선은 CJ 엔투스가 매번 이기던 맵 아닙니까? 테란저그 프로토스 순서대로 내보내도 모두 다 이겼었거든요. 그러면서 기분 좋게 씨제이에게 힘을 줬던 맵인데 과연 허영무 선수가 이번 경기를 이길 수 있을지.
그렇죠.
허영무 선수도 팀의 에이스, 최고 에이스, 이럴 때 분위기
아, 물론이죠.
네.
한번 살아나야 되면 갑작스럽게 다운되다 보니까 분위기가 삼성이 다시 한번 이 연패 했었, 했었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여기서 집중을 다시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죠. 못해도 뭐 또 김정우 선수가 이 맵에서 박수범 선수에게 승리를 거뒀던 그런 기억이 있고 일단 좋은 기억이 있는 김정우 선수예요.
자, 양팀 모두, 양팀 모두 그렇고 양팀의 이 김정우, 허영무 다 살아나야 됩니다. 최근 부진해요, 부진해요. 몇 경기 계속 지고 있습니다. 자, 한 명은 부진해서 이제, 어, 떨쳐 일어날 텐데요.
네.
누구일지.
예.
두 팀 모두 똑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예, 두 팀 모두 정말 그런 절실한 승리가 필요한 시점 아니겠습니까?
네.
네, 과연 누가 더 집중을 할 수 있을지. 허영무 선수가 가끔씩 좀 허무하게 경기를 질 때가 있긴 한데 네, <laughs> 그렇죠,
허영무. 네.
허영무 선수의 허무한 예, 가끔 패배.
허영무. 네, 그래서 오늘은 그런 모습 나와주면 안 되겠죠. 원래 이제 스타리그 우승할 때 그런 감동의 예, 그런 모습 한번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 이 두 명이 만날 때마다 원래 명승부가 자주 만들어주는 선수들이에요.
예.
그럼요.
예, 그래서 정말 오늘도 그런 명승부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일단은 김정우 선수가 열한 시 앞마당 지역을 가져갔기 때문에 어, 이런 점에서 초반에 강력하게 히드라로 그 언덕을 잡는 플레이를 하기는 힘들어요. 김민철 선수가 보여줬던 삼 해처리 lair 이후 오버속업 히드라, 그럼 거의 사 해처리 상태에서 언덕을 잡았거든요. 그런 플레이보다는 한 오 해처리에서 육 해처리 늘리고 난 뒤에 언덕을 잡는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병력 한번 지뢰 한번 내, 어, 찔러봅니다. 뭐 하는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답답한데.
예, 이것이 일단은 그 one cannon으로 어, 풀 게이트웨이를 빨리 올렸기 때문에 허영무 선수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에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일단 워낙 거리가 멀다 보니까 다른 맵이었으면 이 zealot 두기가 압박을 갈 때 좀 겁을 먹을 수도 있었던 반면 지금은 워낙 멀지 않습니까?
예.
보고 나서 대처에도 전혀 늦지가 않았었고 예, 김정우 선수의 저글링 판단이 괜찮았었습니다.
네, 일단은 발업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허영무 선수가 이 zealot을 잃는 판단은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zealot을 잃게 되면은 빌드에 제약이 생깁니다. 발업 zealot을 하면서 이렇게 zealot이 나가서 잃는 플레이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되거든요. 결국은 corsair dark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어, 일단 잘 숨겨놨어요. 이거 변수를 만들 수 있겠는데요?
네.
네.
자, 숨겨놔서 살았습니다. 숨겨놔서.
저게 절대 들키면 안 되고 상대방이 저글링 다수가 자신의 앞마당 게이트웨이에 보였지 않습니까? 확인이. 확인됐기 때문에 예, 지금 몰래 가는 판단이 좋습니다. 상대방의 시야에 들킬 만한 요소가 없죠?
오, 여기는 완전히 공짜인데요.
못 봐요. 이거 못 봅니다.
예. 무방비예요.
좋은데요. 예, 이러면서 일단 본진에서 어떤 tech를 올리고 있을지가 궁금한데 Dark Templar를 올리고 있으면 저 지역에 신경 쓰는 동안에 앞마당 지역이나 이런 데 Dark Templar 난입할 수 있어요.
네. 네. 이게 정신 못 차립니다. 또 이렇게 되면 드론 여섯 개나 되는데 자원 채취율이 올라가야 할 때 자원 채취율이 떨어져 버리게 되면서 일단 김정우 선수가 약간 꼬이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저글링이 지금 대각선으로 뛰고 있어요. 시간 엄청, 엄청 걸리죠.
그렇죠. 허영무 선수가 이렇게 압박을 해주고 다, Dark Templar 한 기 생산한 다음에 이후에 게이트 늘려서 물량을 뿜어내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 예, 그런 상황을 생각해봤을 때 이렇게 초반에 피해를 입게 되면은 김정우 선수가 그 러쉬를 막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네, 야, 그 구석에서 딱 버티면 이거 zealot 둘러싸기도 어렵거든요.
귀찮죠? 네, 투 건드려주고
예,
일 점 사, 일 점 사
자원 설마
어, 들어, 오, 오, 오,
들어가요, 일 점 사.
네, 두 개째까지.
두 기, 오?
그리고 두, 드론 두 개.
네, 더 잡히면 안 됩니다.
설마, 세 기, 어, 어, 큰일 날 뻔했어요.
설마 세 기?
세 기는 진짜 안 되거든요.
그럼요. 상황에 놓고 볼 때 두 기 잡은 것도 많이 잡은 건데 세 기 잡으면 기분이 매우 나쁘죠.
예. 매우 나빠요. 두, 두 기 잡힌 것도 지금 기분, 제가 중요한데 제가 나빠요, 지금.
그럼요.
예.
예, 워낙 저게
<laughs> 왜, 왜 네가
아, 이거, 아니야.
워낙
나쁩니까?
아, 그러니까, 그죠.
저게 있다 보니까
저그 입장에서 저그 유저
<laughs>
예, 원래 네, 박태민 해설이 가장 싫어하는 게 초반에 상대방에게 날벨 당하는 거를 정말 극도로 싫어하는 선수, 선수.
출신으로서 정말 기분 나쁜 플레이인데, 예. 아, 예, 저 연습 경기였으면 나갔어요, 지금.
네, 필살기입니다. 너 실전에서 이렇게 할 수 있겠어?
예.
라면서 원래
예.
그렇죠.
박태민 해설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너 만약에 저글링 그거 걸렸으면 어떻게 했을 거야? 이렇게 물어보죠.
예, 예, 굉장히 까다로운 스타일이에요.
아, 또 따져, 이거, 그걸 또요, 네. 예.
네, 그래서 예, 일단은 상당히 좀 골치 아파지는 그런 상황이 예, 왔을 오게 된 겁니다.
예.
일단 이것 자체로도 상당히 허영무 선수가 죽을 수도 있었던 zealot을 숨겨놔서 피해까지 준 거죠.
예. 그렇죠. 그러면서 이렇게 Dark Templar로 상대방의 체제를 확인하는 것인데 아직까지 히드라가 나와 있지 않고 스포와 Sunken을 안정적으로 이제 건설하고 있다는 것에서 육의 처리 이후에 뭐 어떤 tech를 올리겠다라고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허영무 선수.
네. 자, 그럼 scourge로 다시 한번 본진 상황 딱 체크하고 있습니다. 김정우 지금부터는 잘 다스려야 돼요, 경기요.
네, 상대 체제 확실하게 확인을 했고 지난번에 김택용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한 번 그 zealot 초반에 당하면서 일단은 예, 그 왼쪽 자리에 뭐 지나가더라도 드론과 저글링이 함께 싸워지게 되면 지나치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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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김정우 선수가 two가스를 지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뮤탈 아니면 럴커거든요. 이 상황에서 히드라로 밀어붙이는 플레이는 잘 안 해요.
그렇죠.
웬만해서는. 그리고 sunken으로, 아, 히드라로 밀어붙이는 플레이를 할 경우에는 spore를 안 짓습니다.
네, 이 상황에서 히드라를 계속 뭐 다수를 찍어서 아예 경기를 끝낼 생각이다 그러면 너무 엇박자죠. 드론도 워낙이나 많고.
예. 어. 예, corsair가 이 정도 보유된 상황에서 corsair 한 개를 이렇게 잡아주는 플레이. 김정우 선수 입장에서 기분이 좋고,
어, 자꾸 떨어지네요.
네, 이게 뭐, 뭐죠? 네.
허영무 선수 입장에서 기분 나쁘죠?
네. 많이, 본인은 안 나쁘죠, 이런 건요.
아, 본인, 허, 예, 허영무가 기분이 나쁘죠?
허영무가 나쁜 거죠. <laughs>
그렇죠.
김정우 선수,
본인은 돈 안 해요.
프로토스만.
네, 토스는 감정이입 안 해요.
네.
아, 이거 드론 두 개 잡은 거, 예, 두, 그, 얻어냈어요.
네.
예.
그 이상의 피해를 입혔습니다.
<laughs> 예.
네. 저, 저게 드론 두 개면 corsair가 세 개, 네 개 죽었는데?
corsair를. 그렇죠. 드론은 당연히 비싸니까.
아, 그래도, 예, 보상 받았어요.
일단, 네.
어.
scourge가 여덟 개가 날아가서 상대방의 corsair를 세 개를 잡고 한 개를 빈산 상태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예.
네.
예.
어, 일단은 이거는 허영무 선수의 실책이죠.
예, 이것은 거의 김동우 감독의 그 엔트리 적중률, 상성 적중률과 비슷하거든요.
그렇죠.
아닌가요?
아, 되게 높을 거죠. 아무튼, 아, 아무튼 박태민 기분 다 풀렸어요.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돈, 어, 자, 정면
네, 일단
어!
또 정면, 정면, 정면!
미리 캐논 깨뒀다는 것, 캐논을 깬다는 것 다음 의미가 지금 저
야, 이거 캐논 깨지면 이거 큰일 날 수 있죠.
어!
lurker, lurker, lurker.
입구를 뚫겠다는 거죠.
lurker 무지하게 많거든요, 지금요.
어.
예, 이 의도를 빠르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의도.
그렇죠. zealot 봤죠?
와, lurker 봤어, 봤어. lurker 다수 왔어요. 자, 김정우의 히든 카드를 확인했습니다.
예.
지금 허영무가.
예, 김정우 선수가 lurker로 일단은 체제를 잡았기 때문에 허영무 선수, 어?
네!
빼야죠.
반응! 반응!
또 물고!
일단은 공격적으로 하는 거 힘들어요. 허영무 선수는 예, 여기서 로보틱스 올리고 셔틀을 활용해야 돼요. 정면 지역으로 뚫는 거는 조금 힘듭니다.
일단 상황상 입구가 조여진다라고 가정해볼 때 로보틱스가 그렇게까지 빠른 건 아니고 일단은 좋습니다. 허영무 선수 이거 시간 끌어주는 플레이는 상당히 좋아요.
어우, 어, 예, 좋죠. 이렇게 하면서 최대한 시간 벌고 zealot은 바깥으로 계속 돌아다녀야 돼요. 예, 그리고 여기서 상대방이 뭐 후속 저글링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오는지 확인을 해주면서 이 corsair로 또 최대한 정찰을 해주면 상대방 체제를 봐야 됩니다. 이후에 hydra로 가는지 하이브로 가는지.
자, 이번에 한번 제대로 능선 하나 더 넘었습니다. 다 왔어요, 이제요.
네, 일단은 zealot 네 개 돌렸는데 언덕 위에 lurker로 조여두고 나머지 저글링 다 빼서 바깥 지역에 있는 저 zealot들을 빠르게 정리해야 됩니다.
자, 결국 약간 더 delay 됐습니다만 결국 지금 타이밍에서 언덕까지는 점령할 분위기입니다. 근데 많지 않은 숫자가 꽤 줄여놨거든요, 허영무도.
그렇죠. 이것은 이제 김정우 선수의 어떻게 보면 시위성, 예, 그냥 시위성 압박이에요. 이걸로 뭐 게이트웨이를 일단 깰 수 있으면 좋지만, 예, 어느 정도 지금 드론이 확보된 상황에서의 압박이고, 지금 드론을 더 누른 것은 의미가 없거든요. 이미 삼 hatchery에서 모든 드론이 적정수가 채워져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은 그냥 일단 유닛을 계속 찍어서 압박을 하거나 상대방의 병력을 막는 그런 판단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어, 일단 오늘은 corsair가 단순 조연에 그치는 예, 그런 모습들인데 일단 corsair가 한 개 한 개 잘 모였으면 저 정도 수의 scourge 이렇게까지 도망다닐 상황은 아니었었거든요.
예. 그렇죠.
일단은 하늘이라도 공중이라도 잡아놔야 셔틀을 이용할 수가 있지, 예, 공중까지 빼앗겨서 셔틀까지 자, 예, 자유분방하게 사용할 수가 없다. 이러면 절망인 겁니다.
그럼요. 예, corsair로 하늘을 잡지 못한 상황에서 셔틀을 쓸 수는 없습니다. 상대방이 scourge가 저렇게 많이 보여지는데 그 말도 안 되는 것이고요. 지금 일단은 scourge도 방업이 어느 정도 돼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corsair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쉽사리 이 커, 어, scourge와 상대하기가 힘들지만 그래도 한 여덟 개 정도가 생산된 corsair로는 어, 잘만 싸우면 그냥 녹일 수가 있어요.
네, 자, 말씀하신 대로 시위성이었기 때문에 이거 언덕 뭐 욕심 없었습니다. 김정우 일단 뚫고 나왔어요.
네, 뭐 육 hatchery 정도 짓는데 만족하는 그런 수준으로 경기를 좀 펼쳐주고 있는 예, 김정우 선수고, 언덕 쪽을 더 조일 거였으면 전방 라인을 좀 튼튼하게 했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 어차피 뚫릴 거라는 걸 본인이 알기 때문에 예, 한 걸음 뒤로 물러서는 판단과 예, 타이밍이 좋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일단 허영무 선수가 이 세 번째 넥서스를 가져가는 것은 필수입니다. 지금 이 넥서스를 안 가져가게 되면은 올인이 되거든요. 근데 올인으로 지금 공격을 해서 경기를 끝낼 수도 있어요. 예, 공격력 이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타임에 끝낼 수 있지만 여의치가 않고, 예, 지금 저글링 비집에 위험하죠.
네, 좋습니다. 상대방이 빠질 때 들어가서 최대한 시간을 벌겠다라는 생각.
네, 여기서 dragoon이 길막 해야죠.
아, 너무 좋습니다.
길막 해야죠.
그렇죠.
너무 좋은 판단이에요.
여기서 scourge로, 와, 김정우 이거
거기에 corsair 숫자까지 줄여주고요.
넥서스 강제 어택!
네.
넥서스를 때려도 깰 수 있습니다, 이거.
아, 이거 넥,
나온 게 다 dragoon뿐이에요.
아주 늦었네요, 이제는.
상성상 안 좋은 dragoon만
그렇죠.
어.
나왔습니다.
probe와 dragoon만 줄여주는데 주력을 하면서 이거 일단 defiler 나오기 전까지 시간을 완벽하게 번
네.
네, defiler만도 완성되고 defiler 찍혔을 거거든요.
겁니다.
Defiler 나오는 시간을 번 것이에요. 예, 정말로 이 공격 한 번으로 어, 심대한 타격을 주지는 못했지만 Defiler가 뜨면 그다음부터 이제 김정우 선수의 페이스거든요.
네. 가격대 성능비 최고. Nexus 한번 취소를 이거 시킬 수 있는 분위기죠.
또, 또, 예, Nexus, Nexus, Nexus.
Nexus예요, 지금은.
네, Nexus 잡아야죠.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 됐어요.
그렇죠. 그럼 금방 깬단 말입니다.
네, 병력 잡고 상대편의 삼기지 늦추고요. 이거 필요.
아, 취소.
네.
아, 이거 너무 힘들어지는데요.
네, 다시 한번 상대방 본진에 zergling 한 부대 정도 난입을 시키면서 또 다시 흘릴 수가 있고.
정신없.
이러면 자동 올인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이거 뭐 해야 됩니까? 일단 맞고요.
네.
막아요. 일단 막고, 예, 막고 나서 일단은 정면 지역으로 어떻게든 뚫를 판단해야 돼. 지금 세 번째 Nexus 안 가져가면 올인이라고 해서 올인해야 돼요.
네.
그렇죠. 병력을 한번 짜내서 피해를 주지 못하면 계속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모습인데 수비가 탄탄합니다.
가죠.
여기에 Defiler Dark Swarm 한번 빵 쳐지게 되면 그때부터 프로토스를 완전 정말 짜증나는 거죠.
예.
Dark Swarm 있습니까 지금요? Defiler 화면상은 안 잡혔거든요.
아, 병, 이런 상황에 정말 어거지로 뚫릴 수가 있긴 한데 옵저버 잡아주는 플레이와
네.
네.
옵저버 잡아, 옵저버 잡으면 돼요.
옵저버 두 기.
Obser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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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server,
드라 드라
자, 옵저버 두 기.
observer.
와 뮤탈
거기에 역뮤탈, 역뮤탈.
네, 타이밍이 좋은데요, 김정우.
네.
와
이거 이거 다 잡았어요. 템 잡고 옵저버 잡고 필요한 거 다 잡은 거 아니에요 지금요?
네.
이거 토스 완전 미쳐버리겠는데요, 이 상황 되면.
그렇죠. 이렇게 되면 미네랄이 이제 넘쳐야 될 때 지금 probe도 꽤나 잡혀가지고 Nexus를 짓는 것이 옳은 판단인가 스스로가 판단하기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예. 지금 뭐 이거 뮤탈이 안 떠도 지금 이거 힘든 상황에서 뮤탈까지 떴어요. 뭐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거?
아, 최근에 삼성전자 삼, 그 연패도 연패입니다만 삼 대 영이 많았거든요.
네. 상대방을 올인 오게끔 만든 다음에 열한 시에 hatchery에서 나오는 병력들을 모두 다 상대방의 빈집만 노리지 않습니까?
와.
허영무 선수가 이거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 오면.
네, 아, 앞뒤로 그냥 좌우로 크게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소수 저글링이 앞마당 다 물어뜯고 있어요. 아, 뮤탈 자, 자기 역할 다 했죠, 이미.
예, 유일한 변수가 이 정면 지역을 뚫는 것인데 이 후속 유닛마저도 김정우 선수가 너무나 잘 어, 끊어주고 있어.
Dark Swarm.
아, Dark Swarm까지 나. 이건 이제 힘들어요.
네, 정면 끝났고요.
예.
값싼 저글링으로, 아, 이렇게 합니다. 가스 아끼고 어디 다른 데 쓰겠죠, 또 김정우가.
네, 이제는 게다가 병력이 러쉬를 나갈 때 일곱 시에서 병력이 또 올 수도 있고 열한 시에서 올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네, Great
오?
와.
Spire.
근데 Mutalisk는 아까 예, 조금 전에 Corsair에 다 잡혔던 그런 모습을 보였고.
다 죽었죠, 네.
네.
아, Plague까지.
와, Plague.
늦게 나온 만큼 한 번에 잡으면 돼.
네, 한 방 더, 한 방 더 Plague 쓰겠다는 겁니다.
아니, 예, Plague도 왜 이렇게 빠르죠? 뭐 이거 Defiler만도 두 개 지었나요?
네, 일단은
Dark Swarm을 치자마자 Plague를 쓰는데요?
네, 뭐 하나 지은 것 같긴 한데, 네, 일단은 뭐 그만큼 빠르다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어, 네. Great Spire에서 지금 뭐 Mutalisk 생산해서 Guardian을 간다. 이거는 상대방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예, 예, 좀 조심해야 되는 상황에서 Zealot Dragoon 위주로밖에 없는데 Plague 맞으면 이거 진짜 아픕니다.
아. 예. 예, 이것은 지금 뭐 거의 이, 어, 예, 빨간불이 들어왔다 그러죠. 흔히 뭐 위급 상황에서 빨간불이 들어온 것과 비슷한 거예요. 자신의 눈에 이 빨간색이 보이면은 지금 뇌 자체가 지금 정말 이 빨간불이 들어온 상황이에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뭐, 어, 심리적으로, 어, 위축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 맞아. 표현이
급박해요, 지금요.
그렇죠.
표현이 조금 미흡했지만, 예.
예. <laughs>
네.
어쨌든 간에 심리적인 타격이 굉장히 큽니다. 지금 질럿이 주력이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허영무 선수가 덩어리 병력이 굉장히 많죠.
네, 한번.
그래서 한 번이라도 Dark Swarm이 잘못 쳐주게 되면 위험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럴 때 이제 김정우는 여섯 시에 저글링을 또 보내면서 상대방의 멀티만 견제하면 되는 거고,
와.
네,
lurker 타이밍.
와.
들어가자마자 사이스톰이라도 안 나옵니까? lurker 뭉쳐있거든요.
네, 스톰이 여러 방 떨어져야 되는데 zealot dragoon 어림없습니다.
아, 어. 네, 템이 없네.
어림없어요, 어림없어요.
네, 그러면
예.
네, 다
어쩔 수 없이 zealot을, 아, 옵저버, 옵저버,
계란,
녹습니다.
옵저버 죽으면 안 돼, 옵저버 죽으면 안 돼.
계란으로 바위치기예요, 이거는.
그럼요. 상대가 됩니까 이게?
아, 뚫고 가다가 병력 반 날렸습니다.
네, 이러면서 상대방의 제이의 멀티 pylon 짓는 것도 다 깨버렸기 때문에 어, 일단 허영무 선수는 정말 엄청나게 위험한 상황이 왔고, 이제 저글링 한번 나오게 되면 저
반 날렸어요.
와.
입구 지역의 dragoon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 최근에 럴커를 잘 안 쓰는 그런 추세인데 정말 이 김정우 선수는 자기만의 스타일이 정말 뚜렷한 선수예요.
네. 자, 이제 연해 쪽에도 뭐 hatchery 많거든요. 거기서 나온 저글링만도 얘네 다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뒤, 뒤치기도 하네요.
네. 원래 육해철의 기본적인 운영 이런 비슷한 것들이 있는데 정형화된 그런 것들을 거부하면서 정말 자신만의 순간순간에 많은 그런 스타일이 더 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어, 일단 김정우 선수 이번 경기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 반면 삼성전자 오늘까지 삼 대 빵 나올 수 없거든요. 이제 이 대 빵 유력이에요, 현재까지는요.
네, 정말 이 경기 지게 되면 지지
최대.
지지.
삼 연속 영 대 삼 패배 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세 번째 세트 송병구 삼 대 빵 막아보자고 나왔다가 그 부담감에 다 미끄러졌었거든요.
와.
네, 그래서 오늘 역시도 일단 씨제이를 만난 것 자체가 좀 쉽지 않은 상대, 서로 그건 마찬가지였었는데 오늘 CJ 좋습니다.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또다시 삼성전자칸 이대로 무너지게 되면 앞으로도 힘들어질 수 있는 겁니다.
네.
지금부터 힘을 좀 내야죠.
네. 자, 씨제이도 상당히 동안 어렵습니다만, 자, 삼성전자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에스케이티에게 도전장 내는 겁니다.
그렇,
승률 같을 수 있어요. 육 승 삼 패.
그렇죠. 이런 지난 경기 에스케이티원과의 경기에서 예, 정말 이 김도우 감독의 신트리가 적중했지만 그것에 어, 선수들이 조금 어, 이렇게 예, 부응하지 못했던 것들을 오늘 정말 그 예, 만족시켜주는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부응하지 못했죠? 그렇습니다. 특히 토스가 나와서 테란 잡고, 저그가 나와서 토스 잡고, 아주 딱딱, 아, 시계 바퀴처럼 잘 맞아떨어지고 있는 씨제이의 경기 흐름이고요. 거듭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 더 삼 대 빵은 안 됩니다. 송병구 이 대 영에서 이 급박한 상황에서 삼 대 빵 막아보자고 나왔다가 그냥 방법이 없으니까 벼랑 끝이니까 두 번 다 미끄러져서 팀이 이 연패 했거든요. 본인도 지고 오늘은 그렇게 돼서는 안 될 텐데 과연 삼 세트 송병구가 다시 한번 모습을 드러낼 것인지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